안녕하세요. 척추측만증 전문 물리치료사 피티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척추측만증 홈운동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배워볼 운동은 이 고관절과 흉추의 가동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척추를 교정하려면 척추가 조금 더 부드러워져야 되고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이나 관절들도 조금 더 부드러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흉추와 고관절의 어떤 가동성이 필요로 하고 그 관절들이 조금 더 부드러워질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운동을 잘 따라 하시면 어, 척추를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보면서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네발기기 자세를 합니다. 네발기기 자세를 하는데 어, 발끝은 세워주시고 양쪽 무릎은 골반 너비만큼 벌려줍니다. 그리고 양손은 어깨 너비만큼 벌려주시면 되고요. 지면에서 다리와 팔이 구십 도가 되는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머리 끝에서 엉덩이까지는 어, 동그랗게 말리지도 너무 쏙 들어가지도 않게 일자만, 일직선만 잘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먼저 오른쪽 먼저 할 건데요. 자, 오른쪽 다리를 그대로 옆으로 쭉 뻗어줍니다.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이때 몸통이 돌아가거나 무릎이 굽혀지거나 하지 않도록 무릎을 쭉 편 채로 옆으로 쭉 뻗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허리가 동그랗게 말리지 않게 일자를 최대한 유지해 주시면서 천천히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천천히 내려서 앉을 겁니다. 이렇게 움직이면 허벅지 안쪽이 조금 당기실 거예요. 그래서 갈 수 있는 데까지 앉고 다시 돌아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대로 최대한 허리를 일직선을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앉을 수, 앉을 수 있을 때까지, 앉을 수 있는 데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는 것을 반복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흉추 가동 운동은 어떻게 하냐면, 자, 앉아주시고요. 쭉 앉을 수 있을 때까지 앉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뻗은 쪽 다리와 반대쪽 손을 뒤통수 터치를 해주시고 반대쪽으로 몸통을 천천히 돌려줍니다. 다시 돌아오시고 손 놓고 앞으로 원위치. 다시 엉덩이 그대로 앉고 뒤통수 터치, 반대쪽으로 회전.
다시 돌아오고 앞으로 원위치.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세 똑같이 잡아주시고요. 자, 이번에 왼쪽 다리를 옆으로 그대로 뻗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앉고요. 오른쪽 손 뒤통수 터치, 반대쪽으로 회전. 다시 돌아오고 손 놓고 원위치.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가시면 됩니다. 다시 천천히 앉고 오른손 뒤통수 터치, 반대쪽 회전. 다시 돌아옵니다. 네, 잘 따라 해보셨나요? 자, 이렇게 오른쪽과 왼쪽 이렇게 각각 오 회 진행하는 것이 한 세트입니다. 한 세트고 이것을 삼 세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척추측만증이 있는 어, 아이들이나 성인분들은 어, 한쪽은 잘 되는데 한쪽은 잘 안 되는 그런 쪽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잘 안 되는 쪽은 어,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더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각각 다섯 번씩, 오른쪽 다섯 번, 왼쪽 다섯 번 이렇게가 한 세트, 이것을 삼 세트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